노래는 즐겁게,
인생은 아름답게.
대한민국 최고의 장수쇼 전국가요대행진 진행 엠씨 여러분의 엔돌핀 이부영입니다.
카멜레온 같은 여자 연두홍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두홍씨, 어, 살면서 멈추고 싶었던 순간이 있나요?
네? 저요, 있어요.
예.
저는 이제 엄마가 이제 초등학교 때 일찍 돌아가시다 보니까 예, 다시 그 시간을 돌린다면, 엄마가 살아계시다면 효도를 좀 하고 싶어요.
네. 아이고. 예. 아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예.
학창 시절에 제가 일 등으로 달리기를 막 하는데 꽈당 넘어져가지고 꼴찌를 한 거예요, 세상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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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거 달리 또 다시 돌려줘요.
그래요.
<laughs> 이부영 씨는요?
나는 다섯 명이 뛰면 항상 사 등 아니면 오 등 하거든.
아니, 달리기는 또 못 하시나 보네.
달리기 못해 내가요. 그래고 엎어져 가지고 그냥 코도 깨지고 그냥 여기는 늘 깨져 있고 그랬었어요.
옛날에 코도 찔찔 흘리신다고 하시더니 뭐 이번에 여기도 다 까고 그러셨어요?
음, 가지고 늘 엎어져 가지고 예, 신당로에서도 엎어지고 운동장에서도 엎어지고 그래가지고 어르신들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 어, 자식 낳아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키워서 아들 예, 여우고 나니까 여웠다 그지, 시집장가 보내고 나니까 나는 늙어버렸더라고.
음. 장가 보내면. 음, 맞아요.
그죠? 예, 그래.
<laughs>
어르신들 다 똑같은 마음이에요. 그분들의 마음, 그분들을 그냥 돌려놓고 싶어요.
음. 그 시간을 다 돌려드리고 싶죠.
예, 예, 멈춰놓고 싶어요.
그러면 이러면 어떨까요?
예,
오늘 전국가요대행진 함께 하시면서 흘러갔던 시간을 확 한번 돌려보는 건 어떨까요?
네, 네.
어, 시간이 좀 쉬엄쉬엄 천천히 가라고.
돌려봅시다, 한번. 예. 아, 예.
<laughs> 오늘의 첫 무대는요, 현당 씨의 무대입니다.
네.
쉬엄쉬엄 큰 박수 주세요.
음악 갑시다.
갑시다.
힘들면 쉬었다가요 쉬엄쉬엄 갑시다. 급할 것 없는 인생 놀다 가면 어떠냐. 세월아 가려거든 너 혼자 가거라. 나 여기 머물러 내 님과 살고 싶다. 이대로 영원히 가던 걸음 멈추고 쉬엄쉬엄 가련다. 힘들면 쉬었다가요 쉬엄쉬엄 갑시다. 급할 것 없는 인생 놀다 가면 어떠냐. 세월아 가려거든 너나 혼자 가거라. 나 여기 머물러 내 님과 살고 싶다. 이대로 영원히 가던 걸음 멈추고 쉬엄쉬엄 가련다. 세월아 가려거든 너나 혼자 가거라. 나 여기 머물러 내 님과 살고 싶다. 이대로 영원히 야던 걸음 멈추고 쉬엄쉬엄 가련다. 밤비는 하염없이 내 가슴을 적시는데 그 누구를 찾아왔는가. 태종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자꾸만 떠오르는 얼굴. 밤비는 부슬부슬 내 가슴을 적시는데 그 누구를 못 잊어왔나. 태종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부서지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애꿎은 눈물 또 눈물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자꾸만 떠오르는 얼굴.